Give me your hand and hold
당신의 양양은 어디입니까?
my friend.
낙산해변 초입, 막힘없는 맨 찻자리.
Today's the day to get
바다 위에서 잠을 자고 수평선과 물살을 가르고
into an endless
ocean view를 가슴에 품고 웨이브로 몸을 감싸고
there each and every
해풍과 파티를 연다.
I swear I'll
노을과 파도를 타는 비치, 석양이 스며든 커피 한 잔. 당신이 꿈꾸던 양양을 만납니다. 교통 그 이상의 인프라가 열리는 곳.
And if I fall into an endless
투자 그 이상의 가치로
I know you'll be
관광 그 이상의 수요로
day.
양양 그 이상의 양양을 만납니다. Beyond the 양양, 브라운스톤 양양 오션앤 스위트.